다람쥐반 친구들, 오늘은 다람쥐 선생님이 고사성어 사면초가의 유래와 교훈을 설명해 줄게요. 사면초가는 중국 초한전쟁 시기의 일화에서 유래한 고사성어입니다. 초한전쟁은 진나라가 멸망한 후 항우가 이끄는 초나라와 유방이 이끄는 한나라가 천하의 패권을 다투던 시기를 말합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초나라의 용맹한 장수, 항우입니다. 항우는 젊은 나이에 뛰어난 무용과 지략으로 여러 전투에서 승리하며 천하를 호령했지만 점차 유방에게 밀리게 됩니다. 기원전 이백이 년 회하라는 곳에서 항우의 초나라 군대는 유방의 한나라 군대와 마지막 결전을 벌이게 됩니다.
Onward, my warriors!
이 전투에서 항우는 한신이 이끄는 한나라의 대군에 의해 포위당하게 됩니다.
Victory is ours!
한나라 군대는 초나라 군대의 사기를 떨어뜨리기 위해 밤중에 초나라 군사들이 즐겨 부르던 노래를 사방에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항우는 장막 안에서 이 노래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한나라 군사들 중에 초나라 사람이 이렇게 많단 말인가. 어찌 초나라의 노래가 사방에서 들려오는 것이지. 항우는 자신의 군사들이 모두 한나라에 항복했거나 이미 한나라 군대가 초나라를 완전히 점령하여 초나라 병사들이 고향을 그리며 부르는 노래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방에서 들려오는 고향 노래는 항우의 병사들에게 엄청난 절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고향이 이미 한나라에게 넘어갔다고 생각하며 싸울 의지를 잃었고 밤새도록 많은 병사들이 도망쳤습니다. 결국 항우는 사랑하는 여인 우희와 작별하고 소수의 병사들과 함께 포위망을 뚫으려 했으나 실패하고 오강에서 자결하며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면초가는 이처럼 사방에서 초나라 노래가 들려온다는 뜻으로 아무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고립무원의 상태 또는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여 곤경에 처한 상황을 비유하는 말로 사용됩니다.
Soldiers, rise! The enemy ship approaches! Yes, Commander! To arms! Prepare for battle!
이 고사성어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교훈을 줍니다. 혼자서는 모든 역경을 이겨내기 어렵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주변의 도움이나 지지 없이 홀로 고립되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매우 힘들어집니다. 한나라 군대가 초나라 노래를 부른 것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사기를 꺾고 심리적으로 압박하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이는 싸움에서 물리적인 힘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요소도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항우는 사방에서 들려오는 노래 소리에 자신의 상황을 오판하고 절망했습니다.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냉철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람쥐 선생님이 설명해준 사면초가의 유래와 교훈, 잘 이해가 되었나요? 그럼 다람쥐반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엉덩이 두부.